네, 선갹입니다. 이번 영상은 랭크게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. 지금 예언자 보석 꼈거든요. 그래서 배심 선각 OT 엘리트 예언자 어필. 해보고 싶은데 예언자가 잘 안 걸리네요. <clears throat> 가자.
그날은 오고야 말 것이오.
예언자 걸렸습니다. 폰에 렉이 왜 이렇게 심하지? 심각하다 진짜 폰. 솔직히 속기치시 믿고 그런데 이 구라 같음 솔직히. <laughs> 하지만 함부로 몰아세우면 안됩니다. 안 그러면 명태를 당하기 때문에. 메모 끝. 치님 위장 없어요? 일단 알겠어요. 이거 왠지 27 구라 느낌 팍 나는데. <clears throat> 맞아? 판 어렵노. 하고 1 의심하는 거 노노.
함부로 가면 안 됩니다. 절대 명퇴를 당하기 때문에 그냥 흘러가는 대로 따라가세요. 그냥. 애들이 말이 거의 없어서 건덕지 잡을 게 <laughs> 50. 누구 하나 나서기 어려운 듯. 자신의 생각 못 밝힘. 갑자기 7. 그럼 7 가주지 뭐야. <laughs> 갑자기. 응? 잠깐, 일단 내가 배심으로 시민티 어필 말하면 안 돼. 아, 파경 본다고? 이거 4만 살아남으면 돼. 솔직히. 아, 예. 오우, 씨. 과학자다. 아, 큰일 났네. 아, 힐 뜨면 되는데. 제발 힐 떠라. 제발 예언자, 예언자. 제발. 오! <clears throat> OT 예자임. 나 예언자 마스터 배지 보유 중. <laughs> 예언자 마스터 배지 보유 중. 응, 배심선가 OT. 혼자 79 4힐 넣으세요. <clears throat> 아, 드디어 이걸 드디어 쓸 수 있네 이걸. 아, 떨린다 떨린다. 79 7 가고 배심 어필해줌. 배심 시민 공식임. <laughs> 고고 79 4픽 힐 하셈. 4힐. <clears throat> 아우 야. 떨린다. 배, 심, 선, 가, 오, 티, 엘, 리, 트, 에, 언, 언, 자, 예자 2등 수고, 수고. <laughs> 힐 넣어라. 똑바로 넣으세요. <clears throat> 성각이 이제 볼 수 있나요? 아, 솔직히 이게 4힐 안 넣으면 어뷰지. 이렇게 어필했는데. 너무 떨린다. <laughs> 오, 한 판만 하고 그냥 끝낼까? 그냥 <coughs> 이것만으로 충분한 것 같은데. Nice good. 하루 더 봄. 배심선가 OT 엘리트의 언자. 누굴 가든 상관없음. 이제 내가 왕이다. 이제 내가 왕이다. 이제 내가 왕이다. 이제 내가 왕이. 니들 의사 필요 없음. 아무나 가도 이김. 하루 더 봄? 하루 더 봐? 반대쳐? 양 반대쳐? 배, 심, 선, 가, 오, 티, 엘, 리, 트, 예, 언, 자, 스, 고, 오, 티, 예자, 마스터 배지, 안짐, 안짐. 어차피 이겼어. <laughs> 뭐 이래나 저래나 뭐 이긴 거 뭐 똑같아가지고. <laughs> 이겼다. 오늘 유튜브가 이걸로 끝내겠습니다. 아, 너무 좋아. <laughs> 아, 진짜 오랜만에 하네. Good? Good? 수고? <coughs> 완벽하게 이겼네. 누굴 얘가 추리 잘했네. 심. 수고요. 수고요. 아, 이 MB 좋다. 3 고엽 챙겨줌. 힐 잘 넣었네. 고엽을 주겠습니다. 마피아의 밤채상 한번 볼까요? 자, 밤채 한번 보자. 4 진군이요. 저를 군인으로 봤군요. 나이스. <coughs> 뭐야, 밤챗이 없네? 킬을. <laughs> 아, 이거 솔직히 킬 나서 이겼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배심선과 OT 엘리트 예언자는 시민팀이다. 이상, 바이.